우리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저우 인사예요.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목사가 드리는 말씀은 희망을 바라보자. 희망을 바라보자. 말씀을 위하여서 희망찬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은 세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대요. 먼저 희망이 전혀 없는 사람. 자기를 포기하고 인생을 포기하는 사람, 노숙자들을 말합니다. 전혀 희망이 없는 사람이군요. 국가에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희망이 오고 가고 하는 사람, 계절 따라 시험 따라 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세 번째는 희망이 분명한 사람. 환난이 와도 고난이 와도 어려움이 와도 희망이 분명한 사람. 이런 사람이 성령의 사람이요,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다시 한번 깨달으셔서 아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시간에 목사가 희망을 바라보자 말씀드려 축사합니다. 범사가 형통할지어다. 겸손의 영이 충만할지어다. 축복의 영이 충만할지어다. 영이 강건할지어다. 구제하는 자가 될지어다. 구신명 예수 피로 고침받을지어다. 그리하면 희망을 바라보기 위해서는 먼저 내 인생 여정에서 희망의 희망사항을 그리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믿음의 사람은 소원을 마음속에 그리라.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은 어떤 사람인가? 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때 당시 양치는 목동을 천한 사람이라고 했어요. 공장 노부를 천한 사람이라고 했어요. 왜 양치는 목동을 천한 사람인가? 짐승하고 산다 해서 짐승 취급을 했습니다. 공장 노부는 고기들과 산다 해서 천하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천하고 천한 신분이었을지라도 희망사항이 뭐였어요? 다 백성을 다스린다. 국무총리가 된다는 거죠. 그의 희망은 야무졌습니다. 억울하게 종살할지라도 불평하지 아니하고 절대 그 심령의 희망상, 종이라는 희망상을 절대 버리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야무지게 굳건하게 심령에 그렸습니다. 억울하게 감옥살이 십사 년에서도 절대 불평하지 아니하고 나는 반드시 국무총리가 되리라 바라는 심상을 그랬더니 아니할까 십사 년 만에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 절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희망사항이 현재로 이루어졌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현대반 요셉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가방끈이 졌다 할지라도 불평하지 마시고, 내가 자 돈이 없어도 내가 천한 있지라도 내 심정에 나는 부유한 자가 된다, 나는 지도자가 된다, 내가 고용자가 된다, 내가 대표가 된다 라는 그 힘을 확실하게 똑똑하게 그려서 주님 마시고 인내하여 여러분의 희망을 쟁취하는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에게 이 은혜가 있을지어다. 강건할지어다. 시원해서 충만할지어다. 제가 가끔 이 형제를 <clears throat> 간증하는데 다시 한번 합니다. 이 년 전에 출소자가 저에게 상담을 하는데, 목사님, 저는 삼십 년 동안 나쁜 짓만 했는데 새 출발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내가 물었어요. 네가 가지고 있는 재능이 뭐냐 하니까, 예, 제가 해서 구두를 닦았습니다. 그래, 나도 구두를 닦았는데, 그러면 이 시작해라. 나도 처음 예수 믿고 시작할 때에 엿장사했다. 너는 그러면 구두를 닦아라. 이해하겠습니다. 이 성령의 신비하면 담대히 부끄러운 것도 없어요. 일주일가에 빌딩, 빌딩 앞에서 구두를 닦기 시작하는데 손님이 야, 이 새끼야, 구두 빨리 닦어. 그때마다 어, 내가 사장 될 사람인데 사장님에게 말씀 함부로 하네. 야, 이놈아 빨리 가져와. 어, 사장님에게 함부로 하네. 자기는 사장이 실상 늘 사장 대표. 할렐루야. 삼 년 되니까 랜드로버 구멍가게 사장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소원이 뭔가? 여러분의 꿈이 무엇인가? 여러분의 희망사항이 무엇인가? 그래라 이거지. 믿으라 이거지. 인내하라 이거죠. 반드시 그리스도로 쟁취합니다. 그리고 몇 년 있다가 목사님, 중국으로 진출하겠습니다. 중국으로 진출하더니 구두 공장을 하더니 자립선교를 하더니 지금 인도네시아 또 공장을 하나 짓습니다. 직원들이 삼백 명입니다. 자립선교를 하고 있어요. 축복합니다. 이 축복이 여러분에게 될지어다. 다시 한번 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바라는 실상이라. 내가 예수를 믿었으면 그냥 대충 살지 마시고, 자, 희망을 가져라, 소망을 가져라, 그래라.
그리고 언젠가를 반드시 현실로 이루어진다. 이제 이 말씀 축복이 여러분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침받을지어다. 예수 피로 치료받을지어다. 예수 피로 고침받을지어다. 잘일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니 하늘마다 번가 형통할지어다. 두 번째는 내 희망을 현실로 쟁취하기 위해서는 도움을 요청해야 돼요. 혼자는 살 수 없습니다. 아담을 제시로 독주하는 것이 아니고 참된 다음에 갈비를 지어 하와를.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누구를 만나느냐가 중요하고 누구에게 도움을 받느냐가 중요합니다. 선생님의 도움받으면 모범생이 됩니다. 목사에게 도움받으면 신령해지죠. 그러나 건달에게 도움받으면 건달이 됩니다. 도둑놈에게 도움받으면 도둑놈이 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만나는 복이 축복이 넘칠지어다. 그런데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어떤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비결이 주님 앞에 도움을 요청해야 됩니다. 우리 주님의 성품은 도와주는 것이에요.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난 내 여호와 하나님, 내가 너를 구원의 지명할 그러는 너는 내 것이라. 물과 같은 시험도 거듭할 것이요, 불과 같은 시험도 거듭할 것이요, 너를 내가 보혈하리라. 자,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물과 같은 시험을 거듭할 것이요, 불과 같은 시험도 거듭할 것이요, 그분이 영으로 어디 계시나요? 너희 몸에 하나님의 성령이 저기 알지 못하느냐? 내 마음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심령 속에 성령님이 내려오십니다. 그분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다른 보혜사 너희 영도 동일한 보혜사 도와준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 왜 우리가 희망상에서도 희망을 쟁취하지 못한 이유는 이 세상에 나 혼자 살아가니까 도움받지 않고 하나님 도와주기 위해서 여러분 심령에 계시는데 누가 그래서 야곱이 그랬어요. 선택을 받았는데 희망이 있었는데 희망을 달치지 못한 것은 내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얍복에서 하나님한테 징계받고 하나님을 요청, 구원의 요청, 축복 요청, 요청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다시 축복합니다. 혼자 살지 마세요. 하나님 도와줄 때 여러분 심령이 내려오겠습니다. 어떤 일에서도 도움받아서 하나님 앞에 축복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홍해바다 앞에서 수많은 사람들은 우리는 건너갈 수 없다, 건너갈 수 없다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출애굽 십사 장 십오 절 도움을 요청했더니 홍해바다 조동을 싹 갈라지고 건너가게 됐어요. 그분 누가 누구였죠? 성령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자, 출애굽 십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면 아멜 군사와 이스라엘 군사와 전쟁을 합니다. 도저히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없는데 두로 들고 하나님 앞에 구원의 요청을 했어요.
아말렉 전쟁에 여주에 승리했습니다. 자, 여러분, 왜 여러분 안 됩니까? 왜 안 됩니까? 왜 실패합니까? 희망사항이 되어 있는데 희망의 현실을 이루지 못한 이유는 이 사람은 나 혼자서, 나 혼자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움만 되는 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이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때 요단강이 시험이 왔습니다. 건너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당당하게 하나님의 구원을 요청을 했더니 요단강물을 마르게 건너가겠습니다. 그분의 영으로 여러분들이 시간 여러분 심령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오른땅에 붙들고 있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믿는 사람은 이 시간에 치유 역사에 있을 줄 믿습니다. 고치고 고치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축사하면 예수 이름으로 치료받을지어다. 예수 피로 고침받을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만사 형통할지어다. 가난은 물러갈지어다. 불행은 물러갈지어다. 믿음 없는 자 믿음이 있을지어다. 소설 같은 이야기를 하나 하겠어요. 저는 이 간증책을 봤는데 강앙우의 집사님이 아들을 낳는데 장애아입니다. 언어가, 언어장애 다리 하나가 없어요. 기형아라고 하죠. 이런 모습을 본 남편이 가출해버립니다. 그러나 이 집사는 기도하는 집사이기 때문에 하나님, 저에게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우리 아이를 자 버릴지라도 전 소중한 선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아들에게 너는 세계적인 학자가 되라. 세계적인 학자가 되라. 이름도 학자라고 지었답니다. 어린 시절부터 희망을 불어주었어요. 어머니가 자기 학자를 자기는 학자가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지 마세요. 일곱 살 되자마자 말문이 터지더라고 합니다. 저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로 벙어리도 고치신 하나님, 죽은 자 나서서 살리신 하나님, 내가 하나님 너도 한다고 했사오니 오늘 시간에 요한복음 십사 십이 절 예수 이름으로 축사합니다. 기적이 있을지어다. 형통할지어다. 범사가 형통할지어다. 잘 될지어다. 겸손형이 충만할지어다. 그런데 공부를 하는데 수석입니다. 대학도 수석으로 나왔어요. 예일대학에 자 입학했습니다. 아시아사로 최초의 수석이 됩니다. 경제학 박사가 됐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창년 경제에서 아시아 사람 중에서 최초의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 한국도 그분에게 도움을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기적은 있습니다. 이적은 있습니다. 아니면 되게 합니다. 자, 가난은 물러갈지어다. 불행은 물러갈지어다. 만사가 형통할지어다. 기적은 내 것이지. 자, 세 번째, 희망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준비되어야 됩니다. 자, 오늘 디모데후서 일 절에 금거, 금그릇 있고 은그릇 있고 나무그릇 있고 질그릇이 있는데, 여러분 질그릇 나무 그릇이 되려 금그릇이 되려? 나무 그릇도 사용받습니다. 질그릇도 사용을 받습니다. 자, 은그릇도 사용받습니다. 그리고 환난이 오면 깨져요. 고난이 오면 금이 갑니다. 그러나 금그릇 고난이 와도 금값이 올라갑니다. 고난이 와도 금이 올라, 변하지 않습니다. 보배 중에 보배가 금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나를 나무를 좀 사용하지 않고 질그릇 사용하지 않고 금과 같은 그릇을 사용하기 위하여 여러분과 나에게 연단과 어려움을 주십니다. 금은 연단을 통해서 금, 순금이 됩니다. 저는 잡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 아, 하나님 나에게 경제적으로 어려운 것은 경제적인 축복을 주시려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주시는구나. 감사 감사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내게 병이 들면 하나님 신유사를 제거해서 나를 쓰신다고 할지인데 감사합니다 할 때에 하나님이 고쳐주셔서 봉사자로 살는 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내 새끼 말하면 내 새끼 덕팔에 좀 있으면 하나님 어느 정도 기도로 주시면서 기도로 양육해서 쓰시려고 그럴 텐데 감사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그래서 시험은 온전한 시험은 복이라 하시되, 자, 여러분 어떤 시험이 있나요? 그 시험을 잘 제쳐서 승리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본투 자를 떠나라. 내가 너에게 큰 민족을 주리라. 이삭을 주리라. 근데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열 달이면 이삭이 나오는데 십 년이 가도 이십 년이 가도 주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 축복을 받을 수가 있는 그릇이 준비 안 됐기 때문에. 이십오 년 후에 축복의 그릇이 준비됐기 때문에 이삭을 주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 연단이 올 때마다 여러분 감사하고 힘내서 꼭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체험하는 여러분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가 사십 년 후에, 연단 후에 영국자가 되어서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희망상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릇을 준비하기 위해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그릇이 조그만 하면 하나님이 조금 주십니다. 큰 그릇 크게 주십니다. 큰 그릇에 대해서 연단 준비에 있어서 큰 그릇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끄러운 간증 이야기지만 예수 믿고 칠 년 동안 사찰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주거지 옮길 때마다 경찰서 신고를 해야 돼요. 그 경찰이 사찰하는데 내가 엿장사라니까 어느 날 제게 찾아와서 경찰이 하는 말이, 당신 나가는 모습을 보니까 당신 희망이 보입니다. 당신은 성공할 수 성공했습니다. 그 후에 제가 이제 기간이 끝나고 목사가 되어서 집회를 이제 지금 승, 승복, 승복교회라는 교회에서 말씀 전하는데 그 경찰관이 거기 왔습니다. 우연히 찾아와서 만났습니다. 역시 당신 연단을 잘 통과하니까 하나님이 쓰신다 하면서 격려해 주십니다. 그래요. 저는 엿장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돈 귀한 걸 알았어요. 겸손한 것을 배워 겸손을 배웠습니다. 돈이라는 게 얼마나 귀한 걸 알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 앞에 서 있습니다. 엿장사, 고물장사. 그래서 저는 지금도 그 과정을 겪기 때문에 오늘날 목사 된 것을 감사해서 늘 역과일을 내 자리에 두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 왜 여러분들에게 어려움을 주시는가? 왜 고난을 주시는가? 희망사항을 현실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는 걸 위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이야기를 주기로 축원합니다. 자, 네 번째 말씀드립니다. 희망사람이 희망, 희망, 희망사람을 되려면 결단력이 있어야 돼요. 자, 여러분, 말씀이 있어도 성령님이 내주해도 결단이 없으면 실패합니다. 자, 여러분, 많은 은혜자들이 쓰러지죠? 넘어지죠? 목사가 넘어집니다. 장로가 넘어집니다. 구역장이 넘어집니다. 많이 넘어지죠. 왜 넘어질까? 그분들은 은사도 있어요. 지은사, 지식은사, 박은사도 있어요. 그분들 말씀도 있어요. 결단력이 없어서 넘어집니다. 자, 하나같이 성경의 위대한 지도자들은, 기독교를 제작하는 위대한 지도자들은 결단력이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시험합니다. 백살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라고 합니다. 그 아들을 위해 이십오 년 동안 기다렸는데 제삼 제일로 아들을 번제물로 드려, 번제물로 드리면 죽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이삭을 주라고 할 때는 더 좋은 걸 주리려고 했지 결단력이 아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아, 네가 나를 경인지 알았느니라. 칼을 멈추고 저 숲에 있는 양을 대신 드리라. 자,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결단력, 소중한 것입니다. 베드로가 나를 따르라 전지를 버리는 결단력이기 때문에 시몬이 수제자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자 부귀영화를 자 버리, 버리자 버리 다 버리기 때문에 사도가 됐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 여러분 뭘 버리겠습니까? 세상을 버려봅시다.
자, 뭘 버리고요? 교만을 버립시다. 남이 싫어하는 건 내가 하면 그걸 버립시다. 버리지 아니하면 여러분 고름은 절대 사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나는 여러분 앞에 서 있는 이 축복은 버릴 것을 버렸습니다. 친구를 버렸습니다. 우리는 친구를 위해서 살고 죽습니다. 의리를 버렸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버리는 결단이 있어요. 이 건달들의 친구가 어떻게 믿냐면 성찬식이 있는데 우리의 혈찬식이 있어요. 혈찬식. 집사님 그만 쓰시고 앞에 좀 봤으면 좋겠어요. 어, 여기를 봐야지. 잘생긴 목사님 봐야 여기. 새벽 한 시에 몸을 당당히 씻고 수건에 칼을 올리고 노래가 있습니다. 의리에 죽고 사는 뒷골목 사나이다. 브라보. 피를 다 받아요. 먹습니다. 그 피를 나눈 형제라. 그래서 서로 서로를 위하여 교도소 갑니다. 뒷골목 의리예요. 그걸 버리기 위해서 칼을 맞았어요. 그것을 버리기 위해서 나의 전재산을 했는데 예수 때 버렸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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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가 됐습니다. 그때 버리지 아니했으면 절대 목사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의 이름으로 건달 출신이 목회 것 봤어요? 그걸 못 버려서 그렇습니다. 우리 옛날 우리 교회 가끔 김터촌이라는 서방파 두고 가끔 오지요. 내가 누차 그랬습니다. 너 버려라. 너 친구를 버려라. 너 올 때마다 내 돈, 네 목표들을 데리고 오는데 버려라. 너 버리지 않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몇 번이나 내가 부탁했습니다. 면회 가서 부탁했죠. 나와서 부탁했죠. 끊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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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라. 형님, 끊었습니다. 끊었습니다. 한쪽은 예수, 한쪽은 세상. 그래서 결국 저 세상 갔어요. 저 세상 가고 말았어요. 자, 우리 여러분, 구역장 여러분들, 구역 식구들이 구역장 원하는 걸 버리세요. 장로님들도 교인들이 원치 않는 게 있으면 버리세요. 목사도 여러분이 원치 않는 게 있으면 버리려고 합니다. 버릴 자기 많아요. 예수의 피로 버려서 우리 여러분 희망사항 현실로 이루어지는 우리 축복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축사는 예수의 이름으로 고침받을지어다. 예수님 치료받을지어다. 치료받을지어다. 고침받을지어다. 와사라카이 오마사 고침받을지어다. 기도하겠습니다.